검사면 이게 항소를 했을 때의 그 법리적으로 다툼이 있는 건가, 우리가 이익이 있는 건가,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건가를 다 한 게 아니라 이 뜻은 뭐지?를 보는 것 자체가 정치검사고, 중앙지검장 역시 저쪽에서 그렇게 하네? 그럼 나는 바로 바람 부는 대로 엎드려야지 해놓고 이거 근데 이러다 욕먹을 것 같으니까 사퇴하면서 영웅 되자.
음.
이 그냥 행위 자체가 저는 뭐 항명이네 뭐네 그거 하기 전에 이거 자체가 검찰이 왜 개혁돼야 되는지, 왜 정치검찰이 수뇌부들을 정치검찰이라 부르는지를 보여준 단적인 사례다.
맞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차관님이나 장관님 같은 경우에는 자기네는 뉴트럴하다고 생각하고 신중한 판단하세요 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오히려 정치에 쩔어 있는 분들이 이거 계신데?
아, 그러니까 이거 진짜 말이, 말이 안 되는 게 저는 심플하게 이제 정 변호사님 말씀하셨지만 어쨌든 장관의 수사지휘권은 검찰청법에 서면으로 하게 돼 있어요.
<laughs> 네. 그쵸.
서면으로 하게 돼 있기 때문에 만약에 둘 중 하나예요. 노만석이 이걸 만약에 본인이 항소 포기를 못 하겠다고 하잖아요.
네.
나는 못 하겠으면 정성호 장관한테 말을 하면 돼요.
음.
아니 장관님 제가 헷갈립니다. 이 메시지가 헷갈린다. 서면으로 해주십시오.
지시 내려주십시오.
예.
지금까지 그 검찰 조직이 계속 그래왔다는 거를 스스로가 보여준 거예요.